보니까 마냥 힘쓰는 것만 하는 것 같진 않고 뭔가 남자가 유리한 거 이런 것도 없을 것 같은데 보니까. 근데 약간 생각하는 게 있잖아. 몸 쓰는 건 남자 이렇게 딱 생각이 박혀버리니까 아무리 그렇게 그렇게 몸 쓰는 일이 아닌 거에도 불구하고 뭔가 우리가 마지막에 뽑혔던 것도 그런 게 배제가 되는 거잖아.
원하는 팀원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
저는 그럼 홍석이 형 있습니다.
저 윤 대표님.
한윤성 씨, 예.
규홍이 형 하겠습니다.
네, 민규홍 씨.
태원이 하겠습니다.
김태원 씨.
네.
네, 뒤로 한 발자국 물러주십시오.
나는 나, 저를 끝까지 안 뽑을 거라고 예상했어요.
아.
왜냐면 힘을 못 쓸 것처럼 보이니까.
힘쓰는 게 아니잖아, 솔직히 이게.
음.
힘쓰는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일단 우리가 배제가 되는 거잖아. 그게 나는 조금 그렇다 이거지.
음.
그렇게 되면은 또 탈락도 빨리 할 수도 있다. 이렇게 투표식이면 우리 투표가 될 수도 있단 말이지.
음.
뭔 느낌인지 알겠지?
그러니까 악착같이 해서 우리가 최후의 삼 인으로 남는 거지.
<laughs> 우리
우리, 우리 셋 중에 누가 우승해도 상관없으니까 제발 오래 갔으면 좋겠다.
야, 말도 하지 말자. 얘기 안 해. 적은 척이야.
언니야, 언니, 기다려봐. 어떡해, 나 찾은 것 같아. 어, 어, 찾았어, 어떡해. 아니, 지금 또 혼자 왜 이렇게 독식하냐. 다 쓸어가면 어쩌나.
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.
네, 찾아. 너 저기 줘야 될 것 같아.
아니, 아까 재현이가 가져갔어.
빨리 올라와!
어차피 일 등은 소주팀이야.
용서 못해.
아예 처음이야 끝이 나. 싫어. 나 어제 나 그 우리 저녁 맨 처음으로 들어갔잖아.
예.
개심심했어 진짜.
네, 형은 제일 먼저 들어간 이유 전 알아요.
나 진짜 모르겠어.
<laughs> 잘생겼잖아.
아니야, 화면으로 보면 다 비슷비슷해.
웃기시네 진짜. 진짜 웃기시네.
똑같아.
안 잘생겼어.
아 진짜 웃기지 마요 진짜. 어, 잘생겼어요. 잘생긴 사람 좀 귀하잖아요. 그래도 기용이 형이 좀 원탑.